돈 깝쳐봐! 저는 별로 못하시는구나? 이놈의 주둥이! 어? 습니다. 구독 연장 너무 고마워요. 구독 구독랑이 고맙습니다. 캐릭터를 고르시네요? 이분은 신생 애기 비선생가? 제가 상대해드리도록 하죠. 발레테오님 1,000원 고맙습니다. 어, 뭐야? 또 살짝 느리잖아? 세브리나살!
어떤 상황에서든 짬누를 죽일 수 있는 소스가 있다는 게 존잼.
에? 아, 진짜 저 이오리 진짜 개열받네. 아, 캐릭이 왜 졌다고야? 아, 미쳤나봐 진짜. 또라이 같은 캐릭. 아, 진짜 뭐 압박이 저래 미친 캐릭터 진짜. 이놈이? 이놈아! 스트레이트는 안 된다!
98을 접든지 해야겠어. 너무 사람들이 쎄! 하던 철권 해야겠어. 타라. 여기는 손댈 곳이 아니야. 지금부터가 시작이거든?
속마음 야 13으로 짜라.
진짜 13이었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이놈이 어디래?
우리 그냥 행복의 미연식들만
안 돼!
드디어 13만원 짜증 역행이라서 짬누 들어가면 한 명 단톡에서 불러야 되거든요. 만겜 거래.
어쩔 수 없군요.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보안이 방금 B등급 센세보다는 움직임이 조금 둔하신 것 같군요.
오늘 재밌는 거 많이 본다.
진심으로 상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다.
혼기대 오이대? 안 왔다?
케이윌님 펜타민다. 여기가 아닌가?
아니 왜 오만 대보냐고! 아 진짜 뭐, 아니 뭐 구르기가 저래 진짜.
光が。
아이도난 1 아이도난 2 열 여기가 아니군요.
더 깝쳐봐!
한국의 오일에 나는 전력을 다해 임하라는 뜻이므로 앞으로 짬누는 전력을 다해 주겠다는 뜻이다.
오케이, 스르메 으름?
지금까진 도통 준 거지.
어딜 보시는 거죠? 전 이쪽입니다만? 아, 뭐 잡기 케인 나보다 잡기가 좋아. 미친놈이. 아, 진짜 저놈의 이. 꾸에? <laughs> 이놈이 어디서 삐글래? 꾸에? 이렇게 해야겠어. 쉐이네가 그렇게 힘이 되지 않아. 이오리 미로전으로 조져줘야겠어.
자, 이제 숨 한번 쉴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안 되겠어. 됐어! 아주 그냥? 흡흡허! 흡흡! 됐어!
태주번이 수준센세야
아, 진짜! 거의 이겼는데!
왜 비등급 달고 있어.
아, 뭐 저걸 지만 때려?
이거리가
이놈이?
저녁 두 공기나 먹었는데 소화 다 되어서 한 그릇 더 먹을 수 있겠다.
예, 뭐가 잘 안 되네. 이번 센세를 절대 봐주지 않는 주센세란다.
저녁 두 공기나 먹었는데 소화 다 되어서 한 그릇 더 먹을 수 있겠다.
예, 뭐가 잘 안 되네. 이번 센세를 절대 봐주지 않는 주센세란다.
저녁 두 공기나 먹었는데 소화 다 되어서 한 그릇 더 먹을 수 있겠다.
예, 뭐가 잘 안 되네. 이번 센세를 절대 봐주지 않는. 주센세란다.
아!
덮밥? 덮밥?
솥밥이라고?
엄마, 내일 또 해주세요. 덮밥, 덮밥, 어뚜기 덮밥.
원래 짬누가 못하는 게 아닌데 브금도 센세들은 너무 다르네.
픽살 났어요! 팔치녀 삥 맞아서 죽었죠? 팔치녀 삑의 죽음. 팔치녀 삑. 어디서? 장품도 없는 주제? 히트 확인하고 게임하세요? 손은 별로 못하시는가? 이놈의 주둥이! 어?
엎어가나? 엎어가나? 아! 좋아. 크리스 미러전 come on! Come on, come on! 이리 와. 미러전 또! 어디서 게리스전으로는 나한테 안 될걸?
死んで
이분은 신생 애기 비선생가? 제가 상대해드리도록 하죠.